파도 줘가지고 미끄러운 거잖아. 응? 안 물다.
<laughs>
우와, 이거 돼. 야, 이거 되고.
이야, 없는 줄 알고, 없는 줄 알고, 어디가 보면 산지가 된다냐.
어이구야, 빨리 먹었다, 봐.
<laughs> 이야, 근데 웃긴다.
이거 가져왔나?
이야. 지금 여기 이 자리는 멀리 던지면은 걸리기 때문에 멀리서 던집니다. 멀리서 앞에 가까이 던지고 있습니다. 조금만 넘어가도 수장됩니다.
있다.
어?
있어.
있다고요?
어.
예, 예.
아니, 뭐, 이거 봐, 이거.
잘 잡아요. 귀한 거니까.
다 잡아붙는다, 봐.
네?
아니, 나갔다.
나갔다고.
어, 나가붙잖아, 이거. 저 작은 거다.
있다, 있다.
그래.
오, 많이 있다. 와, 많이 있다. 우와.
딱 바로 빠졌네.
아! <laughs> Oh my God. 모치, 모치. 한 다라이 잡았어요. 한 다라이. 우와. <laughs> 아. <laughs> 나이스. 잘 던지십니다.
오! 새삼 찍을까? 오, 엄청 큽니다. 와, 할 수 있습니다. 고기 없어서 집에 가려고 했는데, 아, 이제 멋지게 한 마리 잡혔네요. 그래서 다시 또 다 잡을 거예요. 집에 안 갑니다. 계속 잡을 겁니다. 숭어 한 마리, 모르는 돔 네 마리,
청동이다, 청동.
청돔, 청돔 한 마리, 망상어 두 마리.
어, 청동.
오늘은 요거 잡았습니다. 근데 숭어가 제법 크네. 중자, 숭어 중자입니다.